파입니다. 재민아 같이 하자.
싸우냐 계속?
맞아. 야, 하던 거 계속 하자.
밀리를 못하니? 재민이 아까 나한테 죽었는데. 아,
야, 누구 야, 누구 폭포 앞으로 오면 내가 철칼 줄게.
보트 내놓으라고. 나 이거 안 뜨는데? 준우 때문에?
폭포 앞으로 오면 철칼 줍니다.
아, 진짜.
한 개씩 들어왔나요?
들어왔나? 없는데요. 안 뜨는데요.
아이고. 아,
어, 야, 떴다, 떴다.
아, 진짜 계속 내 거처럼 안 돼. 야, 나 계속.
야, 나 철칼 좀.
그거는 내가
철칼 없어요.
현민아, 너 15니? 너 혹시?
아니? 야, 그냥 내가 새로운 맵 만들게요.
네, 저 안 돼요.
서바이벌.
어, 잠깐만, 멀리 떨어져.
죽고 싶냐?
아니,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 현민아, 나 아파.
완료! 들어왔다!
야, 잠깐만.
준우를 죽입니다. 야, 나 왜 때리냐?
나 안 때렸어.
아, 준우 때린다, 바보야, 준우.
나 준우 안 보여. 야, 준우야, 너 스킨 바꿔봐.
야, 나 잠깐만.
기다리면 나 보일 거야.
나 안 보여.
나 지금 렉 먹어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
야, 나 지금 서버 위치 좀 확인 좀 하는데?
파이트. 아, 나 재빈아, 우리 통신 같이 그거 할래? 준우 죽이기 대작전?
어.
야, 여기 곧 있으면 나 다이아 아빠 입었거든요.
야, 우리 있잖아, 우리 다른 곳으로 가자.
재빈아, 니 순간이동한다?
그래?
니 렉 먹어서 순간이동한다?
나도야.
어?
너도.
나 가만히 있는데 무슨 준우다, 준우, 준우.
어디?
방금 내가 죽였어.
아! 아, 준우가 나 죽였어.
<laughs> 나 지금 일방적으로 지금 어디, 나 지금 렉 먹어서 안 보이는데?
야, 해피 야, 해피가 없어.
안 보여. 아, 진짜 해피야, 어딨니?
야, 해피 안 들어왔는데요?
맞아요. 근데 누가 계속 때려, 나.
누구지?
난데. 잠깐만.
누구지?
나만 죽이는 것 같은데요. 현민아, 한 번만 살려줘, 제발.
그래. 아, 재빈이 렉 먹어, 재빈이.
아, 나 계속 죽어.
어, 해피, 해피맨,
어, 해피맨이다. 아, 야, 현민아, 왜 준우 죽이지
야, 너 이거 맞아?
그래. 죽였는데? 모르고 한 대 더 때렸어.
나 못 봤어.
야, 너 이거 맞아?
나 못 봐.
어. 아.
야, 준우야, 너 리스폰 했어?
야, 잠깐만. 야, 다시 꺼봐. 야, 나 먼저 들어가야 돼.
아, 왜?
나 렉이 심하다고.
그건 니 하지 마.
아씨, 나갔다 들어와야겠다.
그래, 나 들어갈게. 야, 재빈이 먼저 들어와야 돼.
봐봐? 봐봐, 누구야?
한결이가 한글 글씨로 해서 그런겨.
한글 글씨라면.
아, 최한결 같은 놈. 아, 야, 최준우 저기야. 최준우, 최준우, 최준우.
나 이상해. 사람 살려.
어, 됐다.
아, 이거 누구냐?
아, 나 계속 죽으려고 해, 현민아.
야, 지금 렉이 너무 심해. 야, 나 렉.
렉 커려.
내가 다 죽였다. 이거 너무 많이 통신. 야, 준우 튼다.
야, 준우 잡으러 가고. 아, 야, 현민아 배. 현민아 배 만들자.
아니야.
야, 이상해. 야, 누구 있어? 어, 무서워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결이냐?
아, 한결아, 제발 한 번만 살려줘.
누군데?
나.
너야?
응, 난데.
야, 소가 니 쫓아오지.
아, 현민아, 하지 마. 최한결.
나 아니야. 너 물 때문이야.
나 물 때문에 아니거든.
그래?
게임 하지 마, 형.
그래.
너네들 하잖아?
우리 안 해. 무슨 게임한데 우리가. 어쩔 이유 어쩔.
똥꾸.
아, 그냥 제빈.
그래, 누가 여기서 잘했대?
나.
하면 이제.
야, 준우 말이야. 어이없게 튄다, 준우는? 내가 준우 잡으러 밑으로 가고 있어요. 준우 바로.
나도 지금 준우 있는데. 현민아.
나도 준우를 죽이기 위해서 사정 방법 다 했어.
아, 안녕, 한결아.
안녕. 왜 때려, 왜 때려.
니냐, 한결아?
나야, 나야, 최한결.
아, 그래? I'm sorry.
너 때릴 만큼 당해봐.
최주.
당했다.
그래, 내가.
I'm 최주후.
야, 때릴 만큼 당했다, 한결이가. 야, 때릴 만큼 당해봐 하니까 때릴 만큼 한결이가 당했다.
죽었지요. 준우 죽었고요.